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 늘 함께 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져 있는 출애굽기 십 장 일 절로 십일 절까지 기록되어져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면 이제 우박의 재앙이 있고 난 이후 바로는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순종하고 그가 항복하기로 결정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로 말미암아 애굽 전역에 내리던 우박의 재앙이 그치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 출애굽기에 열 가지 재앙이 있는 동안 바로는 하나님의 재앙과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를 그가 보고 듣고 경험하고 체험함에도 불구하고 그는 결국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는 모습으로 등장합니다. 그리고 오늘 출애굽기 십 장 일 절로 십일 절까지는 이제 메뚜기의 재앙을 예고하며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는 바로와 애굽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이 계속되어지는 메시지가 오늘 본문 가운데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제 바로의 신하들 그리고 애굽의 신하들은 이 재앙 앞에서 자신들의 생명과 자신들의 재산과 자신들의 가족들 그리고 이 애굽이 이 재앙으로 말미암아 멸망당할 수밖에 없다고 하는 이러한 경고의 메시지를 그들은 자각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져 있는 칠 절에 기록된 메시지를 살펴보면 이제 바로의 신하들은 그들의 마음을 돌이켜 바로에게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킬 것을 오늘 본문에 기록된 칠 절의 말씀을 통해 이렇게 증거합니다. 바로의 신하들이 그에게 말하되 어느 때까지 이 사람이 우리의 함정이 되리이까? 그 사람을 보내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게 하소서. 왕은 아직도 애굽이 망한 줄을 알지 못하시니까 라고 본문은 기록합니다. 오늘 바로의 신하들이 고백하고 있는 이 고백이 참으로 중요한 고백입니다. 바로 아론과 모세를 향해서 그들은 우리의 함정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사람이었던 모세와 아론 때문에 지금 애굽은 심판과 재앙의 역사가 시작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스도인들, 그리스도인들은 바로 하나님의 대사다, 하나님의 사람들이다. 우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는 사람들이라는 뜻입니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나타낼 수 있을 때 우리는 비로소 우리 그리스도인의 존재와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가 명확해지는 것을 봅니다. 칠 절에 기록된 대로 바로의 신하들이 모세와 아론 그 자체는 연약한 노인들 그리고 이제 노예에 불과한 그러한 사람들이었지만 그러나 이제 그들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나타나고 하나님이 증거되어지자 그들은 애굽과 술사와 또 애굽의 장관들에게 바로 두려움의 대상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이러한 권위와 위엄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팔 절에 기록된 대로 모세와 아론을 바로에게로 다시 데려오니 다시 데려왔다 이렇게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리, 그러자 바로는 그들과 협상하기 시작합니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할 자가 누구냐? 그리고 그 갈 자가 누구냐? 이렇게 묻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예배하며 하나님 앞에 제사하는 것, 이것은 협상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전적으로 순종의 문제이며 이것은 전적으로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고백되어지는 그러한 삶의 모습입니다. 오늘 본문에 기록된 팔 절의 메시지를 살펴보면 바로가 그들에게 이릅니다. 두 가지를 묻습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이렇게 말합니다. 좋다. 섬기는 것, 그것까지는 인정하겠다. 그런데 갈 자가 누구냐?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그러자 모세는 하나님께로 받은 바 메시지대로 전합니다. 모세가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인즉 우리가 남녀노소와 양과 소를 데리고 가겠나이다. 남녀노소와 양과 소를 데리고 갈 것이다. 십 절에 기록된 대로 바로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의, 너희와 너희의 어린아이를 보내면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함과 같을 것이다. 어린아이들만 데리고 가라. 이렇게 말합니다. 십일 절에 그렇게 하지 말고 너희 장정만 가서 여호와를 섬기라.
이것이 너희가 구하는 바니라. 이에 그들이 바로 앞에 쫓겨났다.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리고는 또 다시 협상카드를 내밉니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애굽을 출애굽하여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것, 그게 무슨 의미가 있냐. 어린 아이들만 보내든지 혹은 장정만 가라. 이렇게 협상을 시도합니다. 다 갈 것이 뭐냐? 가족을 대표해서 예배 드리는 것이 그래도 여호와가 너희의 제사를 받으실 것이다. 이렇게 협상 카드를 내밀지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와 제사는 협상의 대상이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전적으로 하나님 앞에 삶의 자리를 드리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제사와 예배의 태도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우리는 예기치 못했던 팬데믹 상황에서 여러 가지 거리두기와 또 방역 지침과 이런 것들을 따르는 그러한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백신이 보급되어지고 조만간 완전한 모든 것이 개방되어지는 때가 오면 여러분들이 건강한 모습으로 교회를 찾아가 반드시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을 다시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가 예배에 대한 온전한 태도라고 믿습니다. 물론 지금은 불가피하게 온라인으로 또 형편에 따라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 저는 이것도 대단히 우리 삶의 자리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지켜야 할 가장 기초적이고 기본적인 삶의 태도라고 믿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배에 대한 기본적인 우리의 생각과 마인드는 우리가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배는 타협의 대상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기록된 메시지에서 예배는 어떠한 타협의 조건과 어떠한 타협의 대상도 될 수 없다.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이 누군가 협상을 하고 누군가 협상 카드를 끌어내서 그러한 협상의 카드로 사용되어 줄 수 있는 이러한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때로 예배에 목숨을 걸어야 할 때도 있습니다. 예배에 우리의 모든 것을 걸어야 할 때도 있고, 우리의 예배가 위협되어지는, 우리의 예배가 정치적인 것이나 혹은 여러 가지 조건과 환경에 의해 이렇게 거래되어지는 것이 되어질 때 우리는 예배에 목숨을 걸어야 할 때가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요한계시록에서 그러한 때가 조만간 마지막 때에 올 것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예언의 메시지를 듣습니다.
바로 우리의 삶의 태도와 우리가 어떻게 예배를 준비하며 어떻게 하나님 앞에 삶의 자리를 드리고 있는가에 대한 우리의 삶의 모습을 돌아봐야 할 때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혹이라도 온라인이나 환경으로 인해 우리의 예배에 대한 하나님의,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예배의 태도와 우리의 모습들이 혹시 흩어졌거나 혹은 나태해졌거나 혹은 우리가 전심으로 드려지지 못하고 있다면 다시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돌아와 예배 자리, 하나님께 삶을 드리는 귀하고 복된 삶의 여정을 다시 시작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